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이 년식 BMW X 삼 점 영 디젤이에요. 이 차량이, 어, 유튜브 보시고 오셨거든요. 냉각수를 보충하셨는데 계속 이제 누수가 있어서 경고등이 이제 계속 들어오신대요. 근데 보충해도 계속 그러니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 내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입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계기판 보니까 구독이 부족이라고 경고 뜨고 구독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누수가 어디가 있는지 그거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거의 엔진 자체가 고질병 부분이 그 이지알 쿨러 쪽에 들어가는 피팅 파이프라는 게 두 개가 들어가요. 그거랑 그다음에 워터펌프, 워터펌프하고 서머스탯 같이 이제 일 층인데 거기에서 이제 누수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냉각수를 보려고요. 그다음에 구덩이 어차피 교환할 테니까 물을 보충해서 그 누수가 어디가 있는지 그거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clears throat> 지금 저 지금 물을 넣고 어디가 누수가 있는지 봤는데 저기 이제 댐퍼 풀리 위쪽 워터펌프 쪽에서 이렇게 막 뚝뚝 떨어져요. 지금 아, 많이 새는데 이건 보이시죠? 요거 오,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이거 워터펌프 쪽
일단은 요거 앞에 전동팬 탈거하고 공간을 만들어서 일단 어디가 누수가 확실히 있는지 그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제일 의심이 가는 쪽은 이제 워터 펌프랑 그래서 이제 쿨러 쪽 파이프 거기가 누수가 좀 심하거든요. 고질병 해가지고 일단 그 확률이 제일 큰데 일단 제가 한번 탈거해서 다시 찾아볼게요.
어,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워터 펌프가 이놈이에요. 이놈. 어, 지금 손- 손가락 찍는데 이 위쪽에는 안 새는데 워터 펌프에서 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제 작업을 할게 또 여기서 지금 떨어지니까 워터 펌프랑 이 서모스탯 일 층 요거하고 여기 이제 이지알 요 안에 이제 피팅 파이프가 들어가요. 그렇게 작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거 탈거해가지고 그렇게 어, 또 한번 다시 또 새는지 한번 보자고요. 어, 지금 이제 탈거를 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지알 쿨러를 이렇게 빼고 여기에 이제 그 플라스틱 파이프가 두 개가 들어가요. 여기랑 여기. 요것도 잘 새니까 그 같이 이제 교환할 때 같이 작업하고, 여기 밑에 이제 워터 펌프가 이쪽에 있어요. 서머스탯 같이 붙어 있고, 그리고 지금, 지금 원래 이 작업을 할 때 대부분 이제 벨트 세트하고 댐퍼 풀리랑 막 이거 그런데 이제 뭐 문제가 있으면 같이 교환을 하셔야 되는데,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지금 뭐 벨트 상태는 지금 괜찮아요. 댐퍼 풀리하고 베어링하고 이것저것 다 괜찮아 가지고 그냥 쓰기로 했거든요. 뭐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면 벨트 쪽 소리 나고 그러면 뭐 다시 탈거하면 되니까, 요거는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워터 펌프하고 딱 냉각수 새는 부분 그것만 딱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원래 있던 거, 이게 이제 워터 펌프인데 이거 지금 이 안에가 다 깨져 있어요. 돌아간 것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 풀리도, 풀리도 자체도 지금 깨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서머스탯도 같이 들어가고, 아까 이 파이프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요놈도 잘 새니까 같이 이렇게 교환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하우징, 서머스탯 하우징, 이게 서머스탯, 이게 파이프, 워터펌프, 요 가스켓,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제가 또 조립을 한 다음에 어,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 한 다음에 마무리 인사할게요.
어, 지금 이제 물 순환시키고 지금 이제 거의 출고 준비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객님께 말씀드렸거든요. 일단 그 문제 있는 부분만 작업을 진행하겠다. 왜냐면 이제 그 이제 워터펌프 쪽을 이제 탈거하니까 벨트하고 베어링 세트랑 뭐 댐퍼 풀리 그런 데는 지금 괜찮아요. 굳이 바꿀 필요 없는데 돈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백에서 백오십만 원 넘어가니까. 그래가지고 딱 문제 있는 것만 저 그렇게 해가지고 고객님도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저는 뭐 같이 뭐 한꺼번에 교환을 안 하고 진짜 문제 있는 것만 그렇게 작업을 진행해요. 왜냐면 제 차처럼 이제 작업 진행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저희 오는 고객님들은 제 성격을 아실 거예요. 그냥은 안 바꾸고 막 멀쩡한데도 그냥 바꿔달라고 하면 저는 딴 데 가서 하시고, 왜냐면 멀쩡한데 바꿀 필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고객님들이 믿고 저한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냉각수 누수, 워터펌프 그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